지금 금 가격이 계속해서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YTD로 보면 정말 차트가 이렇게 <laughs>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1980년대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사람들이 그럼 금을 막 사잖아요. 근데 그런 것 그때 이제 최고치를 경신했던 걸 1980년대면은 지금 한 40년 넘었죠. 40년 만에 사실상 다시 한번 최고가를 썼다라고 기사가 방금 전에 나왔었습니다. 블룸버그 측에서 정리를 해줬었는데 그만큼 금에 대한 수요가 참 탄탄하다. 오늘 같은 경우는 워낙 주식시장 자체가 시장 분위기가 호조적이다 보니까 약간 살짝 꺾이는 것 같은데요. 제가 방금 전 보여드렸던 차트가 오늘 1일차의 일중 차트입니다. 그렇다 보니 잠시 이렇게 위쪽으로 방향을 딱 찝어준 데가 있어요. 그때 아마 최고치를 또 새롭게 쓴 것 같습니다. 금 가격 관련해서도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비트코인이랑 계속해서 올라가니까요. 또 다음 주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 만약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금리 인하의 가능성은 100%입니다. 여기서 50bp를 내릴 거냐, 25bp를 내릴 거냐, 조금 더 하면 75bp까지 한다고 하는데 뭐 트럼프 대통령은 100bp 내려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JP모건처럼 뭔가 오히려 금리를 진짜 인하하고 나면 시장이 크게 충격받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같이 끌고 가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만 오늘 월가에서는 일단 S&P 500 목표치를 계속해서 올려주는 얘기가 나왔었고 7,000 넘게 부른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는 AI 열풍 그리고 관세에 대한 영향이 생각보다 줄고 있다라는 것, 시장에서는 타코 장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는 게 대표적인 이야기였습니다. 도이체방크에서 일단 연말 전망치를 6,550에서 7,000까지 상향했다라는 부분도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웰스파고도 250포인트, 바클레이스도 각각 400포인트까지 상향했다라고 하니까 지금 당장은 약간 수익을 즐겨라라는 장세가 아닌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